안녕하세요. 이제이쌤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과 어, 영어 단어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제 벌써 여섯 번째 지금 이제 영어 단어인데요. 제가 열 개씩 이렇게 이제 추려서 여러분들과 지금 이제 공부를 계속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도 이제 열 개 추려 왔는데요. 한번 읽고 그리고 여러분과 또 풀이하면서 진행할게요. 자, 지금 이제 첫 번째 단어가요. Lend. 이게 이제 L E N D, lend인데요. 이게 빌려주다. 이게 뭐를 이렇게 물건 같은 거를 이렇게 빌려주는 거죠. 그래서 요거 lend의 반대가 여기 있는 borrow가 되는 거예요. borrow. 요것도 발음을 여러분들이 어, 좀 조심을 해야 되는데요. borrow. 네, 요렇게 이제 발음을 해주면 되고요. 이게 borrow 같은 경우에는 빌리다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빌려주는 거고, 요거는 내가 빌리는 거죠. 그래서 만일에 뭐 내가 너 책을 좀 빌릴 수 있겠니? 빌려도 되겠니? 하면은 Can I borrow your book? 이렇게 얘기를 하면 되겠죠. 그래서 요거는 서로 반대의 의미예요. Lend, borrow. 다음 단어 볼게요. Necklace. 요거는 이제 neck 그러면 목이죠. 그래서 이제 necklace. 그래서 요거는 목걸이에요. 우리가 보통 이제 그 액세서리로 하는 이제 목걸이 말하는 거죠. 요거는 necklace. 여러분들이 necklace 이렇게 하면은 발음하는 게 이제 아무래도 좀 더 힘들 수 있으니까 neck 여기를 조금 이제 간, 간략하게 neck, necklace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necklace 이렇게 발음을 좀 이렇게 자연스럽게 해주면 좋을 것 같고요. 다음 단어는요, bracelet. Bracelet 그러면요, 요거는 팔찌를 말하는 거예요. 요것도 발음 bracelet. T 발음 너무 세게 안 하는 게 좀 더 자연스럽겠죠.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Cell phone. Cell phone 그러면요, 우리가 보통 말하는 휴대폰 말하는 거죠. 이게 원래는 cellular phone까지 다 말하는데 요즘은 그렇게 길게 말하지 않고요. 그냥 cell phone 또는 여러분들이 이제 뭐 mobile phone 그러잖아요. 그래서 모, mobile, mobile phone 뭐 다 돼요. 휴대폰. 그래서 여기서는 이제 cell phone 그러면 휴대폰.
그리고 요즘은 이제 휴대폰에 항상 충전기가 필요하잖아요. 그쵸? 그래서 여기 charger. 여러분들이 charge 그러면 충전하다, 뭐 충전 그런 건데 여기 이제 이알에서 R을 붙여서요. 이제 어떤 기계, 그래서 충전기 그러면 charger 여러분들이 이렇게 음, 발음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요거는 이제 충전기의 뜻이 되겠죠. 다음 단어 보겠습니다. Eyebrow. Eyebrow 그러면요 눈썹이에요. 위에 우리가 눈썹 그리는 거 그거 할 때 이제 눈썹. 그러니까 우리 신체 부위인 거죠. 만일에 뭐 눈썹 뭐 pencil liner 뭐 그렇게 이제 한다 할 경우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eyebrow pencil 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눈썹 연필. 그래서 여기는 eyebrow 눈썹. 다음에 이제 눈썹 있으면 우리가 이제 눈썹 밑에 이제 속눈썹도 있어요. 그쵸? 그래서 요거는 eyelash. 그래서 eyelash 그러면요 속눈썹. 여기하고 요거하고 이제 여러분들이 조금 헷갈릴 수가 있는데 요거는 eyebrow, 여기는 eyelash. 그래서 눈썹, 요거는 속눈썹이에요. 다음요. 여러분들이 굉장히 많이 알고 있는 단어인데요. Fire. 그러면 fire 그러면 우리가 이제 불 이렇게 많이 알고 있는데요. 동사로는 누구를 해고하다, 해고시키다 그런 의미죠. 그러니까 직장 그만두게 하는 거죠. 이거는 이제 fire 그러면 해고하다, 해고시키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동사로 쓰인다는 거. 그 다음에 제일 마지막 단어 보겠습니다. Convenience store. 그쵸? 우리가 좀 더 convenience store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건데요. 요거는 편의점을 말하죠. 이 convenience가 이제 여기에 편리, 편의 그런 거고요. 뭐 store 다 알고 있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요거는 convenience store 해서 우리가 편의점. 그래서 우리가 이십사 시간 뭐 twenty-four hour convenience store, 뭐 twenty-four hour store 뭐 그렇게 많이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요거는 이제 우리가 편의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음, 알고 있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이렇게 열 개의 단어 추려와 봤는데요. 한번 읽고 마칠게요. Blend, borrow, necklace, bracelet, cell phone, charger, eyebrow, Eyelash, fire, convenience store. 네, 그래서 오늘도 여러분과 열 개의 단어 공부해 보았습니다. 네, 요것도 여러분들이 반복해서 자꾸 읽어주시고 또 어, 외워주세요. 네, 오늘 수고 많으셨습니다.